광물이 더 있어야 돼.
한번 해볼까? 지금? 한번 해보자.
광물이 더 필요해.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.
일단 엿다 가지고 probe랑 마주치면 안 되니까
광물이 부족해.
이런 식으로 돌아가지고, 항상 전진 건물 할 때는 가스트랙 해주는 게 좋죠.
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? 광물이 부족해. 광물이 모자라. 광물이 더 있어야 돼. 광물이 더 필요해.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.
이거 probe로 볼 것 같은데? 잠깐만, 아니네? 그래, 원래 probe가 저렇게 나가서 견제하면서 이런 데 찾아대는 게 정상이거든요. 근데 방금 판, 방금 판 토스는 안 찾아보고 견제하고 있어. 그래, 이렇게 잘 찾아, 이 사람, 이 사람은 잘 대처하네. 어, 이 사람도 넥서스 짓네? 헐. 혼내줍니다. 혼내주러 갑니다. 와, 진짜 요새 아- 전진 hatchery 너무 안 해가지고 사람들이 까먹었나봐, 막는 방법을. 와, 우주관문?
새 여왕이 생성됐어.
와, 이겼네요. 게임 끝. 아니, 요새 확실히 너무 안 했나봐, 전진 hatchery 같은 거. 아, 진짜 좀 해줘야 되는데.
광물이 부족해.
여기다가 pylon에다가 그거 하면 어쩔 거야.
광물이 모자라. 여왕이 준비됐어.
게임 끝났죠?
베스핀 가스가 없어.
아, 요새 너무 안 했다. 전진 해처리 진짜. 아, 물론 오천구백이긴 한데 그래도 그래도 어쨌든 대처를 오천구백인데도 모른다는 거는 어이씨. 이거 원래 테란전에서 먼저 나온 빌드예요. 전진 해처리가.